느끼게 됐던 것은 어, 도의적인, 도덕적인 사과는 했지만 법률적인 책임을 지겠다라고 하는 그런 사과로까지 같이 이어지지 못한 부분 때문이었습니다. 사실 이 화학물질이 제조되고 유통되는 과정까지 정부기관 어느 곳이 개입돼 있지 않은 부분들이 없었는데 그것에 대해서 제대로 관리 감독하지 않은 것에 대한 법률적 책임을 어, 정부가 지지 않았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뭐 지금 그 사과가 있은 지 딱 일 년이 지났는데요. 반쪽짜리 사과였다라는 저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결국 지금 육백칠 명의 피해자가 공식적으로 인정이 돼 있는데 어저께 언론 보도를 통해서 그 이상의 우리가 상상하는 수준을 뛰어넘는 피해자가 있을 것이다라고 하는 환경부의 발표가 있었습니다. 뭐 폐질환, 천식, 태아 영향 이런 것 이외에도 사실 이 국정조사 과정에서 제가 어, 이 가습기 살균제로 인한 피해가 거기에 머무를 수 없고 또 초기에 이 사태에 접근해 나가는 방식 자체가 너무 범위를 좁게 잡았다라는 것에 대한 지적들을 계속 해왔었거든요. 그런데 결과적으로 이렇게 수년이 지나고 나서 어, 중증 질환자는 이삼만 명, 넓게는 뭐 이십만 명, 삼십만 명까지 얘기를 하게 되는 그야말로 국가적인 재난이고 사회적인 참사였다라는 것이 다시 한번 드러나게 됐습니다. 이 문제를 이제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될 것인가.